좁은 문으로 들어가라. 멸망으로 인도하는 문은 크고 그 길이 넓어 그리로 들어가는 자가 많고, 생명으로 인도하는 문은 좁고 길이 협착하여 찾는 자가 적음이라. 거짓 선지자들을 삼가라. 양의 옷을 입고 너희에게 나아오나 속에는 노략질하는 이리라. 그들의 열매로 그들을 알지니 가시나무에서 포도를 또는 엉겅퀴에서 무화과를 따겠느냐. 이와 같이 좋은 나무마다 아름다운 열매를 맺고 못된 나무가 나쁜 열매를 맺나니 좋은 나무가 나쁜 열매를 맺을 수 없고 못된 나무가 아름다운 열매를 맺을 수 없느니라. 아름다운 열매를 맺지 아니하는 나무마다 찍혀 불에 던져지느니라. 이러므로 그들의 열매로 그들을 알리라. 나더러 주여 주여 하는 자마다 다 천국에 들어갈 것이 아니요 다만 하늘에 계신 내 아버지의 뜻대로 행하는 자라야 들어가리라. 그날에 많은 사람이 나더러 이르되 주여 주여, 우리가 주의 이름으로 선지자 노릇하며 주의 이름으로 귀신을 쫓아내며 주의 이름으로 많은 권능을 행하지 아니하였나이까 하리니, 그때 내가 그들에게 밝히 말하되 내가 너희를 도무지 알지 못하니 불법을 행하는 자들아 내게서 떠나가라 하리라.
오늘 주신 말씀을 통해서 열매를 꼭 확인합시다 라는 제목으로 말씀을 묵상하겠습니다. 예수님께서는 산상수훈의 대미를 장식하면서 네 가지 경고로서 마무리를 지으십니다. 역사의 마지막 심판의 때에 세상에 존재했던 모든 인생들을 구원과 심판으로 구분될 것을 경고하시고 계십니다. 첫 번째, 십삼 절과 십사 절 말씀에 보면 두 길로 말씀합니다. 넓은 길과 좁은 길입니다. 넓은 길은 쉽기 때문에 찾는 이들이 많지만 결국 도착해보면 멸망의 길입니다. 좁은 길은 힘들고 어려워서 찾는 사람도 적지만 그 길은 구원과 생명의 길이라 말씀합니다. 두 번째, 오늘 본문 말씀에 보면 두 종류의 나무로 구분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세 번째는 예수님의 심판대에 서서 자기 자신을 변호하는 믿음의 사람의 두 주장에 대해서 말합니다. 주여 주여 말로만 믿는 사람들과 하나님의 약속의 말씀을 붙들고 삶 속에서 실천한 사람들의 이야기입니다.
예수님의 심판대에 섰을 때에 선지자 노릇하는 것은 무효라고 말씀합니다. 노릇하는 것은 무효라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약속의 말씀을 따라 산 것만이 유효하다 말씀합니다. 네 번째는 두 건축자입니다. 모래 위에 세운 집은 태풍이 불어오면 기초가 연약해서 무너져 버립니다. 반면 반석 곧 믿음 위에 세운 믿음의 집은 기초가 튼튼해서 끝날까지 그 어떤 박해와 고난 속에서도 무너지지 않고 건재할 것이라고 말씀합니다. 이 네 가지 비유를 통해서 예수님께서 역사의 종말의 심판의 확실성을 말씀하시면서 믿음의 방향을 제시해주고 있습니다. 믿음은 어디로 향해서 살아야 하는지, 믿음은 무엇을 위해서 살아야 하는지 선명하게 제시해 주십니다. 영원한 하나님의 나라를 목표로 살라는 것이죠. 믿음이라는 것은 눈에 보이지 않기 때문에 사람의 겉모습만 보아서는 알 수 없다는 것입니다. 사람을 만나서 그 사람이 식사 기도를 하는 것이나 성경책을 가지고 있거나 혹 십자가 목걸이를 하고 있는 것이나 또 자동차에 십자가를 달고 다니는 것, 이 사람이 그리스도인이라는 것을 짐작할 수 있습니다. 하지만 신앙이 독실한지 독실하지 않는지 알 길은 없습니다. 그런데 예수님께서는 좋은 나무와 나쁜 나무 이야기를 하시면서 나무는 그 나무에 열리는 열매를 통해서 구분할 수 있듯이 믿음의 열매를 보면 누구든지 구분할 수 있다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나무와 열매는 일치합니다. 십육 절 말씀에 보면 그들의 열매로 그들을 알지니 가시나무에서 포도를 또는 엉겅퀴에서 무화과를 따겠느냐, 이러므로 그의 열매로 그들을 알리라 말씀하고 있습니다. 이 말씀을 잘못 이해하면 열매로 그 나무를 안다 했으니까 열매만 좋으면 되지 않겠느냐 생각하기 쉽습니다. 속이 어떻든 겉으로만 번지르르 하면 되고 과정이 어떻든 결과만 좋으면 된다는 식으로 받아들이기 쉽습니다. 이와 같이 좋은 나무마다 아름다운 열매를 맺고 못된 나무가 나쁜 열매를 맺나니 좋은 나무가 나쁜 열매를 맺을 수 없고 못된 나무가 아름다운 열매를 맺을 수 없느니라 십칠 절과 십팔 절 말씀에 말씀하고 있습니다. 열매가 곧 나무의 이름입니다. 포도가 맺히면 포도나무요, 무화과가 열리면 무화과나무입니다. 사과가 열리면 사과나무이고 가시가 열리면요, 가시나무죠. 이 법칙은 자연의 법칙이요 동시에 하나님의 법칙입니다. 십오 절 말씀에 보면 거짓 선지자들을 삼가라. 양의 옷을 입고 너희에게 나아오나 속에는 노략질하는 이리라 말씀하고 있습니다. 교회가 교회 노릇하는 것은 예수님 앞에서 아무것도 아닙니다. 목사 노릇하는 것, 장로 노릇하는 것, 이 노릇하는 것은 전부 무효입니다.
그렇다면 무엇이 진짜 열매인가? 어떠한 환경 속에서도 튼튼한 믿음의 집을 짓는 것, 말씀에 따라서 성령의 열매를 맺는 것만이 유효합니다. 이 말이 무슨 말입니까? 여러분, 예수님도 십자가와 부활로 우리를 향한 사랑과 영생의 구원을 증명하셨습니다. 그리스도인으로서 열매로 자신과 직분과 믿음을 증명해내야 합니다. 곧 신앙, 직분과 신앙 생활을 일치시키는 것입니다. 십팔 절 말씀에 보면 좋은 나무가 나쁜 열매를 맺을 수 없고 못된 나무가 아름다운 열매를 맺을 수 없느니라. 잠시 동안은 속일 수 있어요. 그런데 오래가지 않습니다. 잎이 피고 꽃이 피고 열매가 맺히면 모든 만천하에 무슨 나무인지 드러납니다. 굳이 설명할 필요도 없습니다. 누구든지 보면 다 알 수 있는 것이죠. 외적인 것은 모방할 수 있어도 속내는 모방할 수 없습니다. 우리가 교회에 출석하고 예배를 드리고 봉사하고 헌금하는 것은 흉내낼 수 있습니다. 하지만 성령 충만으로 기쁨과 감사와 평화는 결코 모방할 수 없습니다. 구원의 기쁨으로 전도를 하고 선교를 하는 것 흉내낼 수가 없습니다. 십일조는 흉내낼 수 있어도 진정으로 감사를 드리는 것은 모방할 수 없습니다. 여러분, 예수님을 믿는 것은 주일부터 토요일까지 같아야 합니다. 단지 주일은 교회에서 시간을 보내고 예수님 믿는 사람처럼 행동하다가 다른 요일은 세상에서 세상 사람으로 시간을 보내면 안 됩니다. 어떤 시간과 공간에서도 하나님은 나와 함께 계십니다. 교리는 생활이요. 그래서 신앙은 실천입니다. 생활에 말씀이 나타나지 않으면 노릇하는 거예요. 아름다운 열매를 맺지 않으면 땔감이 됩니다. 나쁜 열매를 맺는 나무는 자신을 위해서 열매를 맺습니다. 그러나 좋은 나무는 자신을 위해서 열매를 맺는 것이 아니라 다른 이들을 위해서 열매를 맺게 됩니다. 예수님은 자신을 위해서 열매를 맺지 않으셨습니다. 사람들을 위해서 열매를 맺으셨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 그리스도인들은 그리스도이신 예수님이 기준이 되는 삶을 살아야 합니다. 십구 절 말씀에 보면 아름다운 열매를 맺지 아니하는 나무마다 찍혀 불에 던지우느니라 말씀하고 있습니다. 예수님을 구주로 믿는 믿음은 예수님께 접붙임된 사람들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교만해지고 싶어도 교만해질 수 없는 존재들임을 보여줍니다. 우리는 영광을 만드는 사람이 아니라 영광에 동참하는 사람들입니다. 우리는 구원을 만드는 사람이 아니라 구원을 허락받은 사람입니다. 우리는 복을 줄 수 없지만 복을 받고 주는 자의 복을 누릴 수 있는 축복의 통로입니다.
그리스도인이란 그 뿌리가 하나님께 닿아 있는 사람들입니다. 이제 이렇게 아름답고 좋은 나무가 되었는데 아름다운 열매를 맺지 않고 아직도 나쁜 열매를 맺고 있으면 찍어 불에 던져버린다 말씀합니다. 저는 오늘 말씀을 묵상하면서 하나의 단어, 하나의 표현에 저의 마음이 집중되는 것을 경험했습니다. 이 하나의 표현은 바로 이십이 절 말씀에 기록되어 있습니다. 그날에 많은 사람이 나더러 이르되 주여 주여 우리가 주의 이름으로 선지자 노릇하며 주의 이름으로 귀신을 쫓아내며 주의 이름으로 많은 권능을 행하지 아니하였나이까 하리니. 이 말씀 중에서 저의 마음이 그리고 저의 시선이 고정되었던 하나의 표현은 예수님께서 이렇게 말씀하시지요. 그날에 많은 사람이. 이미 말씀드린 것처럼 이십이 절 말씀은 거짓 선지자의 모습을 묘사하는 구절입니다. 그런데 한두 명의 사람이 거짓 선지자의 자리에 있는 것이 아닙니다. 많은 사람들이요. 많은 사람들이 예수님 앞에 성령의 권능을 행하고 성령의 역사와 성령의 은사만 강조하지 자신이 지금까지 살면서 걸어온 제자의 삶, 그리스도의 삶에 대해서 이야기하지 않는다는 사실입니다. 많은 사람들이 노릇했다는 것입니다. 이 노릇이라는 표현은 매우 부정적인 말이지요. 선지자가 되어야 되는데 선지자처럼 행동했다는 거예요. 목사님이 되어야 되는데 목사님처럼 행동했다는 거예요. 장로님이 되어야 하는데 장로처럼 행동했다는 것이죠. 그의 삶 속에는 제자의 삶이나 그리스도인의 삶에 대해서 나타낼 수 있는 열매가 없다는 것입니다. 마치 사사시대와 비슷하지요. 사사시대 율법이 없었습니까? 아니에요. 율법이 있었어요. 사사시대에 율법이 선태지, 선포되지 않았나요? 아니에요. 율법이 선포되었어요. 사사시대에 선지자가 없었을까요? 아니에요. 사사시대에도 선지자들이 나타나서 이스라엘 백성들을 이끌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모든 백성들이 하나같이 우상이 가져다주는 힘, 우상이 가져다주는 풍성함, 우상이 가져다주는 쾌락을 쫓아 살아가고 있었습니다. 그들에게 율법을 따르는 삶, 율법의 정신에 따르는 하나님의 백성다운 삶을 살지 못했어요. 바로 그때 하나님께서 기드온을 부르십니다. 기드온은 하나님의 천사가 나타났을 때에 이렇게 이야기하죠. 주여, 내가 무엇으로 이스라엘을 구원하리이까?
보소서, 나의 집은 므낫세 중에 극히 약하고 나는 내 아버지 집에서 가장 작은 자니이다. 여러분, 이것은 그가 굉장히 겸손해서 했던 이야기가 아닙니다. 사실입니다. 모든 사람이 미디안을 섬기고 있을 때에 혼자서 미디안과 싸워 승리해야 한다고 선언하는 것은 분명히 힘든 일입니다. 모든 사람이 우상을 섬기고 있을 때에 여호와 하나님만을 섬기겠다 선언하는 일이 역시 힘든 일입니다. 모든 사람들이 우상을 섬기는 방식으로 세상을 살아가고 있을 때에 홀로 하나님이 가르쳐 주신 율법의 말씀을 따라 하나님의 백성다운 삶을 살아가는 것은 어렵습니다. 힘들어요. 그래서 우리는 하나님으로부터 이와 같은 말씀을 들어야 합니다. 큰 용사여, 여호와께서 너와 함께 계시도다. 세상은 하나님을 섬기지 않습니다. 세상에는 제자의 삶이 보이지 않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가, 그리고 이 땅의 모든 교회가 세상의 논리를 과감하게 거부하고 성령의 열매를 맺기 위해서 일어서야 하는 이유가 바로 여기에 있습니다. 여호와께서 우리와 함께 계시기 때문입니다. 우리 주님께서 저와 여러분과 함께 하심을 믿고 성령의 열매, 좋은 열매, 풍성한 열매를 맺어 나가시는 여러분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